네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제르입니다. 오늘 또, 어, 친해지기 컨텐츠 하루 오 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모노님께 전화를 걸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됐다. 와, 죽을 뻔했어. 와, 왜 이렇게 안 받으시지? 여보세요?
여보세요?
어, 모노님 오늘 아프시다며요.
응, 응, 응. 목감기 걸려서.
아, 목감기 걸리셨어요?
네.
어, <laughs> 근데 왜 하필 오늘 걸리신 거죠?
어, 그러게요. <clears throat>
네, 빨리 나으세요.
네.
어, 어, <laughs> 어, 모노님,
너무, 네.
어, 저희 말 놓을까요?
그럴까요? 그럼 저는 오빠라고 해야 되는 겁니까?
저, 저, 저는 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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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노야라고 해야 되나요?
<clears throat> 그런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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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해야 되지? 어, 모, 모, 모노야?
어, 어, 제, 제르 오빠. <clears throat>
어, 어, 안, 안녕.
어, 어, 아, 안녕.
어, 오, 오늘은 뭘 했니?
응? 뭐, 뭐라고?
어, 오늘은 어, 학교에서 무엇을 했니? 재밌는 거 없니?
어, 하루 종일 놀았는데.
아, 아, 그, 그래? 어, 어, 말을 놓으니까 정말, 어, 친해진 것 같아.
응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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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것 같아. <clears throat>
아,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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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을 놓으면 더 친하, 친해지는 건가?
그렇겠지? <clears throat>
어, 뭐, 뭐, 모노야, 어, 버, 버, 벌써 이 분 십삼 초라는 시간이 지나갔어.
응. 어, 어, 진짜네? <clears throat>
와, 시간 참 빨리 간다.
와, 그러게.
음, 무슨 할 얘기 없을까?
<clears throat> 어, 어, 제, 제르 오빠는 하, 학교에서 뭐 했어?
어, 어, 나, 나, 나는, 어, 다음 주 수요일에 자, 자, 장기 자랑이 있는데, 아, 왜 이렇게 말이 더듬어지지? 어, 어, 그거 연습했어.
어, 어.
리허설.
오호. 뭐, 뭐야?
장기자랑 때, 어, 뭐 하냐고 물으려고 했지?
응,
다 알고 있어.
응,
어, 장기자랑 때 런치패드를 하기로 했는데, 막막하네?
응. <laughs> 음, <clears throat>
왜 이렇게, 어, 반말을 놓으니까 친해진 것 같아. 가족 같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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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- 그런 것 같아.
어, 어, 이제 우리 실제로 만나도 괜찮을 것 같아. 어, 자연스러울 것 같아.
응, 응. 그, 그럴 것 같아. 응.
어, 벌써 거의 사 분이 돼가네?
어, 그러게.
음, 정말 아쉽다. 시간이 빨리 가서.
그러게 너무 아쉽다. <clears throat>
그래, 어, 내일은 더 자연스럽게 대화할 수 있겠지?
그럴 것, 야, 암마.
어, 모노야,
응.
한 가지 무, 물어볼 게 있어.
뭐, 뭔데?
이상형이 뭐야? 이상형이 누구야?
음, 그냥 착, 착, 착한 사람?
아, 착한 사람을 좋아하구나. 그렇구나.
응, 응.
왜 이렇게 할 말이 없을까?
그러게. 너무 할 말 없다.
음, 벌, 벌써 오 분이 다 돼가네?
<clears throat> 어, 와, 정말이네. 응,
아, 그러면, 어, 모노야, 내일은, 어, 할 얘기를 생각해서 와.
응, 응. 어, 어, 오, 오빠도 생각해봐. <clears throat>
아, 알았어. 어, 어, 오 분이 되었네?
어, 어. 그럼 내일 봐. <clears throat>
그, 그, 그래. 어, 내일은 좀 더 자연스러워지자.
근데 이거 첫 번째보다 더, 더 어색한 것 같은데? <clears throat>
어, 기, 기, 기분 탓일 거야.
그, 그렇겠지? <clears throat> 음, 어, 어, 어쨌든 내, 내일 봐.
그래, 그래. 목감기 빨리 낫고,
응, 응,
끝나.
응, 끊을게.
아, 와, <laughs> 하하. 모노님과 이제 말을 놓게 되었는데, 더 어색해진 것 같아. 어떡해. 아, 괜히 놓자고 했어. 뭐, 내일은 좀 더 어색해지지 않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